4월 17일에 열린 제45회 장애인의 날 기념 은평 봄봄축제 속 복지관 구경 좀 해볼까? 아침부터 불광천이 북적거렸어요. 4월 20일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기 위한 은평 봄봄축제가 열리는 날이었거든요. 은평 봄봄축제는 은평구청이 주최하고 장애인이 살기 좋은 은평을 만드는 사람들이 주관하는 은평구 대표 봄 행사로, 복지관은 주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함께해봄의 담당기관으로 온마음과 정성을 다해 행사 준비를 이끌었답니다. 행사장을 꾸미고 정돈하는 일도 힘들고 복잡한 일도 힘을 합쳐 준비하면 뚝딱뚝딱 금방 해낼 수 있어요. 10시에는 불광천 수변무대에서 열리는 은평 봄봄축제 기념식과 선포식에도 참석했어요. 은평구립 우리장애인복지관에서 창단한 우리챔버 오케스트라의 산뜻하고 경쾌한 연주로 기념식이 시작됐습니다. 정승아 서울시각장애인연합회 은평지회장의 기념사와 김미경 은평구청장의 축사로 분위기를 더하고, 한빛예술단 가수로 활동하는 시각장애 당사자 이아름님의 감동적인 노래는 모든 청중을 숨죽이고 환호하게 만들었어요. 은평구 장애인복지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들에게 김미경 구청장 표창 수여가 있었는데요. 모두 즐겁고 보람찬 얼굴이죠? 서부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근무하는 한경희 선생님도 수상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려요. 11시, 시작을 알리기가 무섭게 사람들로 넘쳐나는 행사장. 올해도 정말 많은 주민들이 찾아주었습니다. 행사장 입구에 차려진 본부에서는 오는 사람을 맞이하고 일정표와 직접 키워 먹을 수 있는 새싹 키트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먹거리, 캠페인, 홍보, 체험으로 이루어진 30개 부스와 쉬어갈 수 있는 휴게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했어요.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답게 교육, 복지, 문화 등 다양한 장애단체에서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즐길거리들을 마련했습니다. 퀴즈나 뽑기, 이벤트를 통해 장애를 바로 알고 장애인 예술가, 생산자들이 만든 다양한 물품을 얻는 재미도 쏠쏠했어요. 시각장애인 바둑이나 수어 배우기처럼 좀 더 직관적으로 장애 이해를 돕는 부스들이 있어 주민들의 호기심과 발길을 끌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부스를 홍보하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유도하며 행사장은 내내 즐거운 분위기로 가득 찼어요.
또한 다양한 난이도의 체험거리와 봉사자가 배치되어 남녀노소 누구나 다채롭게 부스를 즐길 수 있었답니다. 축제 전 며칠이나 비바람이 불었는데도 우리를 기다려준 고마운 꽃비가 마구마구 내리기도 했어요. 역시 벚꽃 맛집 불광천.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자조모임 인권동행이 부스에 참여했는데요. 발달장애인의 자립을 주제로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자립을 꿈꾸고 계획하고 응원하는 글로 게시판이 풍성하게 채워졌습니다. 김미경 구청장님도 응원 메시지를 적어주셨어요. 평소 은평구 주민의 삶 속 현장을 방문하는 미경씨는 누구보다 알차고 즐겁게 봄봄축제를 즐기고 가셨다는 후문이. 언제나 인기 만점인 먹거리 부스도, 책을 더 가까이 느끼게 해준 도서 부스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타로 상담도 모두 와글와글. 행사 시간 내내 모든 부스가 북적거리며 즐거운 웃음과 행복 넘치게 봄봄축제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불광천을 깨끗하게 이용해주신 주민들과 쓰레기 가져가기 운동에 동참해준 부스 관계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행사가 끝나고 복지관은 현장에 남아있는 쓰레기를 정리하여 모두 가지고 왔습니다. 함께 실천하는 깨끗한 환경 지키기. 함께해봄을 찾아준 주민들, 기꺼이 불편함을 감수해주신 자전거 이용자들, 부스 참여와 자원봉사자 모두 감사합니다. 은평 봄봄축제를 위해 애써주신 은평구청과 장은사 사무국 이하 소속단체들, 그리고 언제나 즐겁게 일하는 우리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 직원들 수고하셨습니다. 내년에 더 즐겁게 만나요. 꼭이요. 복지관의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인터넷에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을 검색해보세요. 화면 속 QR코드에 카메라를 비춰 원하는 채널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